여기 포도 갤러리 포도왕 명예전당 있네요. 와,
아, 뭐야. 사파이어 포도도 있어.
어디에?
여기.
어,
스텔라!
스텔라.
거기 제일 내가 좋아하는 샤인머스켓도 있어.
그래, 맞아. 샤인 있네.
아, 이거 골드 머스켓.
어,
아, 이거. 샤인머스켓도 이름이 하나하나 있는가 보네.
그러, 그런가 봐. 어, 여기 동상. 이야, 실제 포도잖아, 저거. 와, 좋다.
우와, 여기 맛있겠다.
어, 아빠 친구는 금상이래. 금상 찾아보자. 특별상도 있고, 포도왕. 아, 여기가 포도왕. 어, 이 사람이 올해 포도왕인가 봐. 최영식. 이라고 되네.
아빠 친구도 포도 기르고 있어?
어, 금상을 찾아봐. 아빠 친구는 금상이래.
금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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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올해의 금상. 유희곤.
아, 아빠 친구 이름이야?
어,
와, 맛있겠다.
어, 엄청 크고 잘 키웠네.
와, 아빠, 아빠한테 박스를.
박수. 승리의 춤이냐? <laughs> 잘 추는데?